안녕하십니까, 김수열 목사입니다. 이 강의는 로뎀 서원에서 출판한 등불 성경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또한 히브리 사고를 반영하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오늘 강의는 팔 강 아담의 계보에 대한 내용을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담의 계보, 그러니까 인간 대표 아담의 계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는 몇 가지 계보가 나오는데 이 계보에 의미가 있다면 사실을 기반으로 하는 그 자료로서의 그런 의미가 있죠. 이 아담 계보의 특징으로 보면은 자, 어, 창세기 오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죠. 그리고 이제 구백삼십 세를 살고 어떻게 됐다? 죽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담 후손 셋 또 에노스 연결되지만은 결국은, 어, 죽었다. 또 십일 절에도 후손들이 다, 어, 죽었다, 이렇게 계속해서, 어, 죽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특이하게 여기, 어, 에녹이란 사람이 나오거든요. 에녹이 이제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살았고, 어, 그리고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살았다. 어, 이, 어, 에녹이, 예, 왜 살았다 이렇게, 어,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냐면, 이 에녹이란 사람은 삼백 년과 하나님을 동행해서 그래서 살았다. 유일하게 다 죽었단데 에녹만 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스라엘이요, 애굽에서 이제 에, 가나안으로 이렇게 가는 과정이 약 한 사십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이 사십 년 동안의 기록이 다 기록이 된 것이 아니고 한 삼십, 한 팔 년 정도의, 어, 기록이 없어요. 한 이 년 정도의 기록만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사십 년 전체를 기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아담의 후손들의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기록을 하면서 오늘, 어, 죽었다 죽었다 이렇게 다 죽었다라고 표현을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에녹만 살았다, 도-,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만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런 여정, 사십 년 여정 가운데 삼십팔 년은 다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죽었다는 것이죠. 허송세월을 산 거예요. 우리는, 어, 기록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사복음서에는 거지 나사로 이야기와 동시에 부자 관원 이야기가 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질문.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이천 년 전에 거지 이름을 알고 있죠. 누굽니까? 네, 나사로입니다. 네, 부자 관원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에서 그 강조하고 있는, 이게 하나님께서 어, 무엇을 중요하게 예, 다루고 계시는가, 이런 것에 대한 좋은 이해가 되겠습니다. 뭐 잘 먹고 잘 살아야지요. 그렇지만 아담의 후손들이 다 죽었다. 어, 뭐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 그런데 다 죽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하나님과 동행한 이 에녹만 살았고, 또 거지지만 어, 이 나사로의 그 인생, 하나님을 향한 그런 어, 인생 자체가 귀하기 때문에 거지이지만은 성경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